안녕하십니까. 김해율하 더스카이시티 제니스&프라우 팔십사 B타입 모델룸을 안내드리겠습니다. 팔십사 B타입은 탑상형으로 총 천이백오십삼 세대 중 오백구 세대를 일반 분양하고 있습니다. 쓰리룸 형식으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그리고 현관 창고와 팬트리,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여드리는 유니트 내부는 유상 옵션이 포함되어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현관인데요. 현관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현관 디딤판은 최고급 인조 강화석으로 시공해 고급스러움을 강조했고요. 신발장은 친환경 피이티로 마감했습니다. 입구 왼쪽에는 온 가족의 신발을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는 신발장이 위치해 있고요. 신발장 반대편에는 현관 창고가 있습니다. 캐리어나 유모차, 골프백 등 큰 짐을 보관할 수 있어 활용도가 매우 클 것으로 보입니다. 또 현관에서 들어오면 좌측으로 팬트리가 있어 다양한 물건을 여유롭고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입구 한쪽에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외출 시 조명과 가스를 한 번에 제어할 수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현관 팬트리 옆으로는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에는 욕조를 넣어 탕욕이 가능한 욕실로 설계했고요. 욕조 위로는 다목적 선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자기질 타일로, 벽면은 도기질 타일로 마감해 쾌적하게 설계했습니다. 욕실 정면에는 라운드 슬라이딩 도어 욕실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수납장 내부에 별도 콘센트를 설치해 헤어드라이어 등의 전기 제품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공용 욕실 앞으로는 침실 이와 침실 삼이 위치해 있습니다. 침실 이는 운동 매니아 중학생 아들 방으로 꾸며져 있고, 침실 이 바닥은 광폭 강마루로 벽지는 실크 벽지로 시공됐습니다. 옆에는 침실 삼이 위치해 있는데요. 침실 이와 같은 광폭마루 바닥과 벽지는 실크 벽지로 시공됐으며 한쪽 벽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옵션 사항에서 선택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우리 가족의 건강한 먹거리를 책임지는 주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자형 싱크대를 설치해 넓은 주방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주방 상판은 열에 강하고 내구성이 좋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되며 주방 벽체는 도기질 타일로 시공됩니다. 주방 상판과 벽은 옵션 사항에서 변경 선택 가능합니다. 또 삼 구 가스 쿡탑으로 요리를 빠르게 완성시킬 수 있게 시공되며 십 인치 액정 티비가 설치돼 방문객 확인과 티비 및 라디오 수신도 가능합니다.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어도 넉넉한 공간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또 수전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어서 손빨래나 애벌빨래 시 유용합니다. 이어 보실 공간은 가족 모두가 함께 편안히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거실입니다. 거실 바닥은 튼튼한 광폭 강마루로 시공되며 벽과 천장 모두 친환경 소재의 실크 벽지로 마감했습니다. 거실 아트 월은 옵션으로 제공되는 대형 포세린 타일로 마감해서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살렸으며 별도의 인테리어 없이 다양한 공간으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와이드한 거실 설계와 함께 우물 천정은 흡음 패널 마감을 적용해 개방감을 극대화했으며 거실 벽면 한쪽에는 월 패드가 설치돼 엘리베이터 호출은 물론 현관문, 주차 관제, 비상콜, 에너지 모니터링과 제어를 한 번에 할 수 있어 스마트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부부의 안락한 공간, 안방입니다. 바닥은 광폭 강마루로 벽지는 실크 벽지로 시공됩니다. 아늑하고 여유로운 공간인 침실 안쪽으로는 유상 옵션으로 제공되는 슬라이딩 도어로 공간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파우더룸은 화장대 상판은 인조 강화석으로 시공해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드레스룸은 깊고 넓게 마련돼 있어 사계절 옷은 물론 부피가 큰 이불도 보관할 수 있는데요. 유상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넓은 드레스룸이 있어서 안방 자체에는 짐을 두지 않아도 되니 여유 공간이 많이 느껴집니다. 마지막 공간으로 부부 욕실을 살펴보겠습니다. 부부 욕실은 가족 욕실과는 다르게 샤워 부스로 구성되어 있고요. 수납장을 통해서 수건과 각종 욕실용품을 수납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이상으로 섬세한 설계로 편안함을 더한 김해율하 더스카이시티 제니스&프라우 팔십사 B타입 모델룸을 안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생활의 가치는 물론이고 미래 가치까지 기대되는 새로운 주거의 중심지이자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김해율하 더스카이시티 제니스&프라우의 견본주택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